하나님 예수. 요 531-47. 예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것은 세 가지 증거를 통해 나타나고 있습니다. 1. 침례 요한이 증거. 침례 요한은 충실한 증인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침례 요한은 예수께서 하나님으로 오셨음을 밝히는 등불이었습니다. 요한은 자신의 사명이 예수께서 하나님이심을 밝히는 데 있음을 알고 최선을 다해 선포하고 증거했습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증거한 요한을 이 땅에서 가장 큰 자라 칭찬하셨습니다. 2. 예수님 자신이 표적과 이적으로 증거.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는 예수님의 이적을 가리킵니다. 성경은 이적 자체가 예수께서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었습니다. 이는 예수께서 세상의 생명을 주관하시고 충만하게 하시는 분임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할 수 있는 일을 하심으로 그것으로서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온전히 증거하셨습니다. 3. 성경 말씀이 증거. 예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증거와 성경의 증거를 매우 중요시했습니다. 또한 구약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밝히셨습니다. 이 말씀의 모든 증거가 자신을 가리키고 있으며 그것은 예수님 자신에게서 온전히 이루어졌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죄인들이 하나님이신 예수께 나와 그분을 믿고 구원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은 신앙의 기초입니다. 우리는 이를 힘써 증거해야 합니다. 아멘.